안녕하세요, pi TV입니다. 오늘은 스타 네트워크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저번에 한번 며칠 전에 영상 하나 찍었죠. 스타 네트워크가 곧 반감기가 올 거다 했죠. 자, 오늘 반감기가 되었습니다. 오늘 반감기가 200만을 돌파했습니다. 난 200만 돌파했는데 그대로던데? 네. 이미 200만 그 안에 단추를 눌렸겠죠. 그거 끝나자마자 단추 눌리면 바로 반토막 나게 돼 있습니다. 자, 200만 가입자 축하한다는 의미로 얘네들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띄워놨는데 이 영어가 다 지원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번역기 돌려서 한번 전체적으로 훑어보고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면을 제가 번역기로 한번 돌려봤습니다. 자, 돌려보니까 이렇게 뜨네요. 오늘 날짜로 최대 공급량을 200만 개로 비율 반감을 했다. 최대 공급량도 우리가 설정을 했다. 날짜 넣고, 그 다음에 뭐 중요한 세 가지 발표가 있다. 그 다음에 1차, 2차 뭐 비율 반감기 획득률이 이제 0.8에서 시간당 0.8에서 0.4로 반감되게 된다. 또 이제 보너스 부스트 있잖아. 우리 보너스로 받는 거. 그것도 역시 반감기로 엑스트 부스트 시간도 0.1로 반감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하죠. 굉장히 큰 겁니다. 이제 반감기가 이제 팍 온 거죠. 이제부터 이렇게 되면 스타 네트워크 이제 우리 단톡방에선가 많이 뭐 좀 보통 뭐 이렇게 45원 정도 거래됩니다. 45원에는 거래 잘 되는 것 같습니다. 40원 하면 바로 팔리는 것 같고요. 45원은 좀 조절해서 파는 것 같아요. 근데 좀 스타 네트워크는 충분히 한 1,000원, 저는 한 1,500원 정도 봅니다. 그러니까 저는 스타 네트워크 기본이 스테이블 코인 값은 무조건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100원, 200원에 파셨던 분들 나중에는 다 후회할 확률이 많습니다. 그래서 스타 네트워크 좀 40원, 50원 이렇게 지금 준다기보다는 만약에 조금 더 싸게 파시는 분이 있으면 사는 것도 좀 40원도 사는 게 좋을 테지만 이제 반감기가 왔기 때문에 이제는 값을 좀 올리지 않을까 하면 60원, 70원까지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운 좀 100원도 가지 않을까요? 근데 이 반감기가 좀 길게 갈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번 반감기에서 다음 반감기까지는 시간이 깁니다. 왜 그러냐면 1000만입니다.
1000만이라 굉장히 이 반감기 때가 길기 때문에 값이 5분에 어느 정도 형성되게 되면요, 100원도 좋고 200원도 좋고 어느 되는데, 또 그 안에 이게 이제 1000명 안에 좀 됐을 때 얘네들의 상장 문제라든지 거래소 이런 문제를 그때 다 발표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번 구조에서 이제 쭉 간다고 봐야 돼요, 한동안은. 근데 스타 네트워크 인기가 좋아서 1000만을 만약에 돌파해버린다. 그러면 이제 사건인 거죠. 그러면 스타 네트워크가 순위가 지금 몇 위죠? 제가 스타 네트워크가 4위죠. 4위. 1위가 파이코인, 2위가 사토시, 3위가 스타 네트워크. 네, 이러죠. 3, 4위가 헷갈리라고 그러네. 네, 3위가 스타 네트워크 맞습니다. 3위가 스타 네트워크 맞고 4위가 비트코인 레전드 맞습니다. 아이고, 3, 4위가 헷갈릴 뻔했어요. 순위 3위에서 꿋꿋하게 지킵니다. 스타 네트워크가 사토시는 절대로 못 이깁니다. 2위하고 3위하고 갭 차이가 꽤 커요. 절대 2위는 못 올라갑니다. 3위로 만족하는 스타 네트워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반감기, 이제 이거 팍 줄었다. 그래, 한동안은 이 채굴 속도로 쭉 갈 거다. 그러고 연말쯤 돼서 이렇게 그 경영진이 모습을 드러냈을 때 정말 미국에서 유명한 금융 전문가들이 모집해서 했던 게 정말로 맞다는 게 인식이 되고, 이제 그 사람이 실명 공개하고 세상에 나타나잖아요. 그게 뭐 예전에 그 아이폰 들고 나왔던 형님처럼 좀 멋있게 나타난다. 예를 들어 그 정도는 못 나타나겠지만 좀 멋있게 나타날 경우 스타 네트워크 이슈 끌 확률은 높습니다. 그리고 저는 웹 완성도를 좀 높게 보는데요. 이게 사토시 코인 다음으로 웹 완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 정도 웹을 만들려고 그러면요, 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돈 많이 들어갑니다. 그냥 <laughs> 돈 많이 들어갑니다. 아무나 만들 수 없어요. 그래서 사토시 코인이 제가 크게 보는 거죠. 우리 그 다음 좋은 게 웹 완성도는 3위가 파이코인입니다. 파이코인의 완성도는 아주 높지는 않습니다. 니콜라 선생님이 웹 완성도를 그렇게 높게 잡을 필요는 없죠. 그런데 이제 안에서 브라우저랑 연결되는 이런 문제 있잖아요. 그것도 굉장히 큰 겁니다. 브라우저 연결되고 이런 걸 보면은 스타 네트워크는 아직 그 정도까지는 이렇게 웹 완성도가 되지는 않지만 기본적인 체계적인 웹 완성도가 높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이제 계속해서 읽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절반으로 준다 그런 거고, 세 번째로는 다음 섹션 때까지 자동으로 변경되다 말씀드렸다시피 다음 섹션 때는 굉장히 그 정도 1000만까지 얘네들이 가려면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500만이라고 1000만으로 알고 있는데, 만약에 다음 반감기가 500만이라 그러면은 좀 몰라도 아마 1000만이면 더 힘들지 않을까, 좀 늦을까, 아마 늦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타네트 드디어 발행량을 드디어 발표한 겁니다. 이때까지 발행량을 발표하지 않았어요.
스타 네트워크는 1억 명까지 채굴하는 때까지 발행하겠다고 했어요. 분명히 백서에 그래 돼 있고 자기네들이 발표했다가 이번에 이제 그거를 번복하는 거죠. 얘네들이 이번에 번복한다고 하는 게 정답이죠. 원래 진짜 1억 될 때까지 채굴 해준다고 해줬잖아요. 그런데 말번복하고 공급량 500개로 결정했습니다. 공급량 500개. 그 중에 200개가 우리한테 준다고 그럽니다. 500개, 200개니까 40%가 우리한테 준다는 이야기입니다. 나머지 60%는 어떻게 쓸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게 두 번째 장인데 요것도 이제 번역기 돌려서 제가 번역해 봤습니다. 자, 먼저 훑어보니까요. 자, 이제 이렇게 이제 뭐 전략적 파트너십, staking 보상, 뭐 토큰도 발행하고 핵심팀, 재무팀, 생태계팀 이래갖고 나머지를 풀로 할당하게 될 거다. 아까 총 발행량이 제가 500억 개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 중에 40%가 우리한테 배포한다는 말. 이게 인센티브, 출시 인센티브 및 배포, 이 말 뜻이 우리들한테 뿌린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거 그래야지 많은 사람들이 퍼져나가야지만 이 프로젝트가 성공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 성공을 40%를 뿌리는 거죠. 우리 파이코인은 65%를 우리한테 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조금 짠 겁니다. 우리한테 주는 거를 많이 주는 편은 아닙니다. 어쨌든 그 뭐죠? 스타 네트워크는 200억 개라 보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얘네들이 가져가는 300억 개를 너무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우리 파이코인도 우리가 가질 수 있는 650억 개에서 90% lockup 걸리면 65억 개지 않습니까? 65억 개 중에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그 30년 안에 쓸 수 있는 기간 또 반토막 때리는 거죠. 그래서 10몇억 개밖에 안 되는 원리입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근데 얘네들도 이제 200억 개 중에, 그래서 얘네들도 좀 머리가 파이코인을 따라하는 건지, 얘 또 파이코인 좀 따라하지 않습니까? 근데 처음 봤을 때 제가 이거 스타 네트워크 노자말자 소개했거든요. 솔직히 말해서요. 그때는 제가 인지도가 별로 없어서 저랑 같이 하시는 분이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랑 같이 저 믿고 해주시면 고맙지만, 어쨌든 제가 그때 소개할 때 있잖아요. 스타 네트워크 요거 거의 파이코인하고 너무 비슷하게 한다. 로켓 날아가는 모습이랑, 파이코인 로켓 모습은 아닌데 그 검은색 바탕에서 뭐 단수 동그라미 누르고 요거 우리 파이코인 거거든요. 근데 똑같이 따라 했었어 그때. 어쨌든 그 전체 40%, 200억 개에 대해서 우리가 할당되는 양을 중요한데, 얘네들은 staking을 처음 때부터 시키지 않습니까? 저 staking 있잖아. 여러분들 최대한 그 뭐죠, 리브라를 많이 구입하셔갖고요. 리브라가 가면 가면 갈수록 안 놓을 확률도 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좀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는 리브라를 구입합니다.
보통 15,000원에 사겠다고 올리면 아무도 안 팔아요. <laughs> 참네. 그럼 2만원 해요. 2만원에도 잘 안 팔더라고요, 얘네들이. 25,000원 하니까 막 바로바로 팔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채팅해 보시면 믿음감이 다 가는 친구가 있어요. 그러고 그런 친구한테 대부분 리브라 갖고 있는 친구가 먼저 주지 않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친구한테 먼저 주는 수 있는 전화번호라도 하나 받고 통화라도 된 다음에 주시게 되면 25,000원 때문에 떼먹을 확률은 거의 없을 거니까 통화 한번 하시고 25,000원 시원하게 쏘시고 그분도 시원하게 받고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리브라 진짜 있는지 한번 사진 한번 찍어서 전송받고. 그리고 리브라 같은 경우를 저도 좀 샀습니다. 사가지고 수시로 내 걸로 바꿔놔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25,000원짜리 가치를 충분히. 안 그러면 내가 받을 게 지금 리브라를 60개 정도 주면 되지 않습니까? 우리 코인을. 그런데 이 코인이 나머지 값어치가 얼마나 형성될지 모르기 때문에 코인을 주는 거는 나중에 또 땅을 치고 후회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리브라 값은 2만원에서 25,000원 해가지고 적당하게 모이면 내한테 모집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40%는 우리한테 준다고 치니까 얘네들이 가질 수 있는 60%가 뭐냐 이러니까 자기네 프로젝트 개발팀, 뭐 고생했던 개발팀한테 20% 가져간다는 거. 우리 파이코인은 좀 작았죠. 자, 우리 파이코인과 비슷하네요. 우리 파이코인도 한 25% 정도 가져갔죠. 우리 파이코인은 25%나 15% 가져갔나? 25, 3, 맞다. 650개, 350개 중에 150개 바로 똑같이 가갔네요. 똑같이 우리 파이코인도 니콜라이 선생님이 20% 가져갔습니다. 똑같이 가져갔고, 보통 개발팀이 20%는 적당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재무팀 꼭 프로젝트팀 고생했습니다. 20% 잘 가져가시고요. 부자 되십시오. <laughs> 그 다음에 15%는 이제 코어팀 보상으로 하고, 코어팀 15%밖에 안 되네. 제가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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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잘못 봤네요. 코어팀 15%밖에 안 가져가네요. 좀 많이 안 가져가네요. 그러고 바로 4년 lockup 건다 그러네요. 아이고, 왜 그렇게 내가 밑에 거를 먼저 읽다 보니까 20%부터 먼저 쭉 해결해 주려다 보니까 제가 조금 착오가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코어팀이 15%밖에 가져가지 않고 바로 lockup 건다 그럽니다. 우리 파이코인 갖고 있는 게 이제 코어팀이 갖고 있는 거는 lockup 발표는 아직 제가 보기엔 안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뭐 말을 좀 흐렸어요. 니콜라이 선생님이. 갖고 있는 양을 확실하게 lockup을 몇 년 동안 걸고 아예 세상 밖에 공개하지 않겠다는 말해줘야 되는데 어느 그 포함시키지 않겠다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거기에 이제 포함되지는 않겠다고 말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두리뭉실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파이코인은 좀 두리뭉실하게 말했기 때문에 스타 네트워크 좀 정확하게 몇 년 동안 lockup 4년 동안 lockup 걸겠다, staking 걸겠다, 차라리 한 10년 하겠다, 5년 하겠다 해주는 게 우리 파이코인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요 팀 마음에 듭니다. 말 대놓고 4년 동안 자기 거 lockup 걸겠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4년 동안 코어팀 물량이 밖으로 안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재단 물량, 그 다음에 그 시세 형성 때, 초반 시세 형성 때 가치 형성을 더 높게 하는데 4년 동안 보장해 준다는 뜻이거든요. 우리 파이코인도 좀 배워서 우리 파이코인 한 5년 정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니콜라 선생님, 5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재무 및 생태계에서 20%. 자, 생태계 프로젝트 개발 발전으로 20%로 쓰겠다. 준비금으로. 오, 이거 생각보다 많이 쓰네요. 생태계 재무. 우리 파이코인도 이런 거 비슷한 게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파이코인은 그걸 재무 뭐 생태계 쪽보다는 자기 말 잘 듣는 사람한테 주겠다고 100억 개 뺐거든요. 그거 똑같은 겁니다. 이 생각보다 20%니까 똑같네요. 50%, 20%니까 100억 개입니다. <laughs> 아주 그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15%는 staking 이자한테 지불한다. staking 하시는 분을 우월하게 쳐주는 거죠. 저도 staking, 저 5번에 있잖아요. 제가 뭘 좀 잘못 굴려가지고 staking을 한 달씩 한 달씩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켜보려고 staking을 한 달씩 다 걸어놨는데, 5번에 staking 한 달씩 다 풀리게 되면요, 무조건 그 720일짜리 있죠. 720일짜리, 2년짜리. 720일짜리는 2년짜리지 않습니까? 2년짜리로 몰빵해서 딱 걸어볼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2년짜리로 무조건 거십시오. 2년짜리 꼭 하나 거십시오. 제가 보기에는 2년짜리가 실제 자기 2년짜리로 lock up을 한번 걸어보니까요, 아직 걸진 않았지만 걸었을 때 예상 수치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예상 수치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양이 1.5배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예를 들어 내가 1000개를 lockup 걸었다. 그럼 2년 lockup 걸으면 1500개가 들어옵니다. 합쳐서 2500개가 들어오는 원리입니다. 엄청난 lockup 수치입니다. 내가 lock up을 걸면서 이자를 그렇게 많이 주는 건 처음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15%인가? 오, 그렇네요. 최고 lock up을 걸었을 때 15%, 그러니까 맞죠? 150%가 나오니까 요거 공 하나 빼고 15% 보장하네요. 와, 그 숫자가 여기 숨어 있었구나. 예, 여러분 아시겠죠? 2년 lock up을 거십시오, 꼭. 그 다음에 이제 10%는 전략적으로 파트너에게 보는, 여기가 또, 자기 또 마음에 잘 드는 애한테 주겠다는 거죠. 그래서 40%, 20%, 15%, 15%, 20%에서 100%가 완료되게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이렇게 하면 전체적으로 500억 개의 분량이니까, 근데 500개면 물량이 좀 많은 편입니다. 500개 물량이 절대로 적은 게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리플도 500개 개요. 우리 스텔라 루멘도 500억 개입니다. 둘 다 1000억 개 한다고 했다가 두드려 맞고 <laughs> 정신 차리고, 아, 이거 1000억 개는 안 되는가 보네 하고 500개로 꼬랑지 내리고, 리플도 그랬어요. 그 다음에 우리 스텔라 루멘도 아이고 1000억 개는 좀 무리인가 하면서 500개로 다 다운 시켰습니다. 그러냐면 두 코인은 이제 생태계 형성돼 갖고 실생활에 쓸 수 있는 코인으로 쓰는 게 아니고 웹상에만 있는 코인이지 않습니까? 쉽게 말해서 그림의 떡인 코인이죠. 숫자만 움직이는 코인이지 않습니까? 어쨌든 웹상에만 움직이는 코인이고, 스타 네트워크도 실생활에 쓰이는 코인으로 나오는 겁니다. 실생활, 그러니까 뭐 파이코인하고 뭐 리플이나 그다음에 스텔라 루멘하고 중간쯤에 있는 이걸로 우리 스타코인으로 적금도 들고 이자놀이도 하고 대출도 해주고, 은행이라고 봅니다. 자기가 은행이 은행. 그러니까 내가 이제 파이코인 같으면 제가 이제 pi TV잖아. 파이 스타코인 은행이라고 보면 돼요. 내가 하나 은행이에요. 그 다음에 코인 모아놓은 게 은행 자산이야. 요거 갖고 대출하고 이자 물을 묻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거 가지고 또 뭐 하나 살 수도 있고. 그런 거는 점점점 프로젝트가 개발해 나갈 거고, 생태계 형성을 얼마나 해 나가냐에 따라서 얘네들이 구찌가 얼마나 커지는 게 또 중요합니다. 그 개발팀이 세상에 나왔을 때 얼마나 또 가느냐에 따라서 판걸음이 날 거라고 봅니다. 자, 다음 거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솔라나 기반으로 간다. 요게 가장 큰 사건이네요. 솔라나 기반. 예, 이제 우리는 mainnet이 없다. 우리 파이코인하고 좀 다르죠. 우리는 이제 솔라나 말 잘 듣겠다 이런 겁니다. 솔라나 정말 멋진 mainnet입니다. 솔라나가 향후 그 있잖아요. 그 가장 빠른, 솔라나가 굉장히 빠릅니다. 솔라나 굉장히 빠르고 솔라나 밑으로 들어가겠다 하는 건데, 솔라나가 그거 PCR 속도가 몇천 배나 되죠. 그 다음에 정확하게는 그 이더보다도 수백 배 빠르거든요. 이더보다 수백 배 빠르다는 거고, 뭐 비트코인하고 상관없고, 제가 저번에 솔라나나 우리 이제 파이코인하고 SCP랑 거래했을 때 그 속도 체크한 걸 한번 봤었어요. 그때 영상을 하나 제가 한번 찍었죠. 근데 솔라나보다 우리 파이코인이 조금 더 빠릅니다. 많이 빠르진 않고 약간 더 빠릅니다. 그래도 우리 파이코인하고 거의 삐등삐등하게 빠릅니다. 그때 차이가 얼마나 났냐면 파이가 한 2배, 3배 정도 더 빠릅니다. 뭐 조금 차이 난다 그러니까 뭐 이럴지 않았죠. 솔라나보다는 우리 파이가 더 빠르. 솔라나도 하여튼 빠르다는 거. 그 시간당 섹션을 최고라, 그러니까 뭐 이렇게 거래할 수 있는 양이 있어요. 그 영어 숫자가 있었는데 또 까먹었다. 그리고 있고, 그게 우리 솔라나는 딱 정해져 있고요. 파이코인은 뭐냐면 이거 속도를 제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좋다는 거죠. 완전 4세대 코인이나 다름없습니다. 파이는 시간당 그거를 제어할 수 있는 거를 조정이 가능한 걸로 개발되어 있기 때문에 솔라나보다 한 끝발 위의 코인입니다. 근데 얘네들은 이제 솔라나 밑으로 더 가겠다는 거잖아요. 솔라나 엄마 밑에 아들도 더 가겠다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약간 아쉽지만 그래도 솔라나 기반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약간 박수 쳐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mainnet 개발한다는 게 이만큼 힘든 거고, 제가 mainnet에 대해서 한번 설명할 때 전 세계 수많은 코인이 갖고 있지만 10개 코인 정도만 자체 mainnet을 갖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 영상을 한번 보시게 되면 많은 궁금증이 해결될 수 있을 겁니다. 그 영상만 집중적으로 약간 30분 찍었습니다. 제가 그때. 어쨌든 솔라나 기반을 하고 있다. 뭐 솔라나로 그나마 솔라나는 한 곳은 다 다행으로 생각한다. 파이코인이나 우리 사토시 코인도 mainnet이 있습니다. 사토시 코인 박수 주셔야 됩니다. 사토시 코인 mainnet이 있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사토시 코인 무시했던 사람들 참 나중에 어떻게 하려나. 넘어갑시다. 자, 넘어가도록 하죠. 자, 스타 네트워크의 기반이 사토시 코인으로 한다. 아, 사토시 코인. <laughs> 제가 좀 이랬습니다. 어디 빠지면 정신을 못 차리고. 스타 네트워크 솔라나 기반으로 지갑을 배포하고 솔라나 DeFi 목적으로 달성하기 위해서 솔라나 기반을 거래소로 출시할 것인데, 솔라나 기반으로 거래소로, 이제 거래소 이야기가 이제 개발자에서 말이 나오네요. 이제부터 얘네들이 이게 1000만인가 500만까지, 다음 반감기가 1000만인가 500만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반감기 때 이제 사고 치겠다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딱 감 잡히죠? 이게 이제 마지막 영어 부분인데, 이 부분 영어, 마지막 영어 부분 한번 볼게요. 거래소에 출시할 거다. 야, 출시하기. 이번에 이 반감기 때 이제 사고 친다는 뜻으로 딱 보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일단 세계 최대의 이제 솔라나 DeFi 프로젝트 중 하나의 솔라나 네트워크, 솔라나 네트워크가 뭐 세계 최고의 뭐 네트워크다. 이렇게 그 밑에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쪽팔리다고 생각하지 않고 솔라나 네트워크에 들어가는 거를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예, 솔라나 네트워크 굉장히 좋습니다. 박수 쳐드리겠습니다. 자체 mainnet을 개발한다고 시간 다 뺏기고 이상한 거 개발할 바에야 그냥 솔라나 밑에 들어가는 거 저 찬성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모든 우리 pioneer들의 공헌에 감사드린다. 그 다음에 2차 반감기를 완료하면 초기 단계 탐험가 이점이 더욱 중요하다. 2차 반감기가 이제 되면 초기에 진입한 탐험가의 이점이 더 중요해진다. 이게 무슨 매표가 좀 돼 있느냐면, 내가 보기엔 빨리빨리 2년짜리라고 빨리빨리 그려야 될 것 같아요. 나 이거 좀, 한 달 빨리빨리 풀려야 되는데 2년짜리라고 빨리빨리 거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lockup 비율, lockup 보상이, staking 보상이 변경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시겠죠? 자, 이정표 축하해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단계 초반 유저들한테 2년 lockup에 대한 보장을, 그 2년 lockup 보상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지금요. 퍼센트가 장난 아닙니다. 한번 여러분도 들어가셔가지고 100개, 200개 넣어보면서 2년 lockup했을 때 도대체 몇 퍼센트 주는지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150% 줍니다. 대단한 겁니다. 자, 앱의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잊지 마십시오. 되었고, 마지막으로 자기 앱 들어가서 업데이트가 늦지 않았는지 한 번씩 받았던 구글 스토어에 가가지고 다시 한번 업데이트를 한번 눌러봐요. 이거 특별히 업데이트 뭐 안 눌러도 이때까지 잘 썼던 것 같으니까 크게 문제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업데이트 한번 확인해 봐달라는 거고, 공식 소셜미디어 가입의 최신 업데이트 역시 이는 자기 그 네트워크 들어와가지고 뭐 트위터나 페이스북이나 인스타나 들어와서 많은 그 소식을 활성해 달라는 겁니다. 저는 이제 이런 거 좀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가 여기에 진짜이 마냥 너무 오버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저는 이쪽에서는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소식만 서로의 잡담 소식을 들리는 걸로 생각하셔야지 너무 공식적인 예를 들어 재단 발표가 아닌 거에 대해서 민감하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쯤에서 스타 네트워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 네트워크가 파이TV가 사랑하는 코인 넘버 3 코인입니다. 1위부터 5위까지를 한번 언급해 드릴게요. 1위 파이코인입니다. 2위 사토시 코인입니다. 3위 스타 네트워크입니다. 4위 비트코인 레전드입니다. 5위 더 말았습니다. 6위부터 9위까지는 있지만 6위하고 9위까지는 설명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1부터 5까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1부터 5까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사토시 코인 같은 경우는 워낙 scam으로 많이 알려졌던 코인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scam으로 많이 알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구글계 오히려 scam이고 APK 파일이 진짜 걸로 알려져 있던 특이한 코인입니다. 구글 스토어 거를 깔면은 그게 scam이고 APK로 다운받아가는 게 진짜인 코인, 정말 이상한 코인이고, 가입하자마자 KYC를 가입해야 되고, 그래서 코인 전문가들은 이 코인을 거의 99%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사토시 코인 알렸을 때 많은 분들이 저를 뭐라 했지만, 그분들이 이번에 스타 네트워크가 mainnet 출시를 6월 6일인가 6월 7일 출시하지 않습니까? testnet에서 나왔고요. 공식 mainnet 6월 달에 나오는데 요거 나오게 된 반응이 어떨까? 아마 그때 되면 얘네들 진입할 것 같은데 제 몰래 진입하겠죠. 저한테 워낙 그 욕을 많이 했던 친구들이라 제 몰래 진입할 텐데, 제가 보기에는 그냥 진입하지 <laughs> 마시고 <laughs> 12월달 넘겼으면 좋겠습니다. 약속을 지켜야죠. 그렇게 scam이라고 욕했던 사람이 또 뭐 태세 전환해놨고 싸네 하다 보자 사토시 코인 좋아요, 막 12월달에 뭐 그 채굴 끝나요, 열심히 하십시오, 요렇게 유튜브 방송했다가 나 그냥 그 유튜브 폭발시킵니다. <laughs> 자, 이쯤에서 스타 네트워크 이야기하다가 사토시 코인 말해서 죄송합니다. 사토시 코인 하시는 분들 아마 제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빨리 알렸던 유튜버거든요. 열심히 하셔서 꼭 사토시 코인이 제가 보기에는 파이 코인보다는 먼저 우리한테 돈을 안겨줄 것 같습니다. 제 촉이 맞을 겁니다. 파이 코인은 조금 장독처럼 좀 묶어놔야 됩니다. 그냥 초반에 파이코인 값이 한 10,000원, 20,000원 갈 때 아유 pi TV야 파이코인 뭐 1만원 밖에 안 간다. 초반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좀 묶어놔야 됩니다. 결국 파이코인도 100만원 갑니다. 근데 스타코인, 사토시는 처음 때부터 값을 치고 나갈 확률이 굉장히 높을 때, 이때 사토시 코인 조금이라도 더, 이래서 제가 사토시 코인 같은 경우는 누구도 알려주지 않게 혼자 먼저 개척한다고 생각해서 어려운 거 많이 혼자 공부하고 해서, 특히 여러분들 꼭 필요한 작업들은 제가 항상 영상 올려드리니까 참고해 주시면 바라겠고, 그 다음에 스타네트워크도 제가 사랑하는 코인 넘버 3지 않습니까? 충분히 좋은 코인이고요. 오늘도 좋은 발표가 났네요. 나름대로 오늘 재단 측에서 좋은 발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도 스타코인 하고 계시지 않는 분들 스타코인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3위, 서열이 3위나 되는 무서운 코인입니다. 4위가 어딥니까? 4위가 비트코인이고 5위가 더마르스가 5위로 밀려날 정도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